전년도 장애 특성 고려한 특성화 경로당 만들어 달라는 말씀 드렸습니다. 거의 오백 개에 준하는 경로당이 있는데 주민복지과하고 잘 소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잘 돼가고 계시죠?
단체도 만나서 협의를 했고요. 사전 절차 이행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도 또 전달을 했고요.
네. 청각언어장애인 경로당 먼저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청각언어장애인이 남원에 천사백 명 있습니다.
예.
육십오 세 이상이 팔십칠 퍼센트예요. 천이백오십 명에 해당합니다. 의사소통의 한계로 다른 경로당이 그 지역에 있어도 가지를 못하는 현실이 있고, 노인 그 복지시설 역시도 마찬가지예요. 관련 단체에선 단위로 그 요구가 있는데, 관련 법에서 검토하기 제일 좋은 거는 노인 여가 복지시설, 그러니까 경로당에서 특성화 경로당을 설치해 주는 게 가장 좋다. 사실 시각장애인 경로당은 전국에 몇 개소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, 청각장애인 경로당을 제대로 잘 만들어 주시면 어, 여기가 최고의 전국 특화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이를 기점으로 해서 지역 안에서도 그렇고 전북 전국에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
예.
늦어지지 않도록 설치 근거들 잘 보시고 주민복지과와 잘 소통해서 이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, 예, 알겠습니다.